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일 년 율하월드컵의 아나운서 박진입니다. 오늘 경기는 최고의 히트 김지수 해설위원 모시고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율하월드컵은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전후반 각각 십 분, 아, 아니군요. 십오 분씩입니다. 무승부의 경우 승부차기로 승패를 가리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반과 육 반 전력이 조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 두 팀이 전력이 약간은 조금 이 딸리긴 하지만 두 팀이 경기를 좋게 펼쳐서 이 그런 박혀있던 정신을 확 깨버려야 됩니다. 오늘 파란색 유니폼의 육 반 그리고 주황색 유니폼의 바로 이 반이 경기를 치르게 될 텐데요. 먼저 육 반 포메이션 소개드립니다.
네, 육 반의 주장은 김재훈 선수로, 선수는 김재환, 김재훈, 김지훈, 김석원, 이현섭, 방석영, 서민재 선수가 있겠고요. 포메이션은 삼 일 이 포메이션으로 수비가 강한 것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이 반 포메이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장의 이상승, 골키퍼 최종화, 수비 김지용, 조준경, 안기범이 맞고요. 어, 미드필더에는 천민영, 이상승, 그리고 공격수에는 원톱으로 함영진 선수가 나옵니다. 오늘의 포메이션 삼 이 일 포메이션입니다. 자, 경기 치러질 텐데요. 매우 무더운 날씨로서 경기 치열해 보이고요. 자, 오늘 키퍼에 최종화 선수가 들어가 있다는 것이 약간 의외스럽다. 지금 몸짓으로 키퍼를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약간은 듭니다. 과연 이 반이 전력 가장 약간은 올 시즌 부진한 모습 보여줄 텐데요. 꼴등은 안 됐으면 그런 열심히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자, 김지수 해설위원님 오늘 어떻게 경기 예상하시나요?
아무래도 경기에서는 오늘도 일, 일 학년 경기 때와 마찬가지로 아주 무더운 날씨가 더, 날씨가 생각되어 아침 아주 선수들이 아주 열사병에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자, 방금 일 학년에서 똑같지만 좀 더 공부해서 다음 경기부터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주동, 오늘 심판에는 주동준 선생님 심판이 맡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오늘 자, 이 반이 함께 모여서 그리고 육 반도 함께 모여서 경기 치르겠고, 그리고 향후 경기 일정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만약에 이 두 팀 중 이긴 팀은 육 반 또는 이 반은 앞으로 부전승 올라간 십이 반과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키보, 킥오프가 곧 시작될 텐데요. 자, 십사 번 선수 발을 푸는 모습, 긴장한 영역이 드러납니다. 자, 과, 자, 지금 역시 너무나도 무더워 보이고요. 자, 과연 어떤 모습이 이루어질까요?
자, 지금 정말 떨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경기 예측할 수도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육 반과 이 반이 약간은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거든요. 하지만 두 팀은 승부가 갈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네.
뜨거운 경기가 예, 예측됩니다.
네, 육 반 선수 다시 공을 받았지만 드로잉으로 연결됩니다. 다시 드로잉 선언 받은 육 반 다시 드로잉 올립니다. 하지만 사, 하지만 이 반 선수 다시 공을 받았지만 다시 드로잉으로 연결되는군요.
자, 오늘 경기 전력은 두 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두 팀이 어떻게 공격을 펴, 펼쳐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 두 팀은 아주 강한 팀으로 나타나는 것 같지만 하지만 약한 팀으로 나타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팀이 그렇듯이 선수가 좋은 팀도 있고 안 좋은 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프랑스 그들이 우승하지 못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불화거든요. 오늘 그런 단합된 모습이 없는다면 두 팀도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모습이 가장 간절합니다. 좋습니다.
네, 다시 이 반 선수 네, 공 받았습니다.
공을 뺏어내네요.
다시 패스 연결해주지만 네, 다시 이 반 선수 받았습니다. 이 반 선수 하지만 육 반 선수에게 뺏겼습니다.
자, 지금 초반부터 신경전이 상당히 치열하고요. 자, 발이 좀 너무 높지만 계속해서 이 경기는 이루어질 텐데요. 자, 김지수님의 폰이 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폰도 무시하고 경기는 계속됩니다.
네, 육 반 사 반 이 반 선수 드로잉 선언 받았습니다. 네, 이 반 선수 드로잉 받았습니다. 네, 갑니다. 하지만 육 반 선수 수비 너무 강합니다.
예. 아까 말씀해드렸듯이 이 반은 삼 이 일 포지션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에서 역시 일 학년 경기를 봤는데요. 일 학년도 이런 포메이션이 연결이 됐지만 실패를 했어요. 과연 이 반은 이 포메이션으로 원톱 포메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 있을지 긴장이 됩니다. 아, 헤딩 치열해요.
네, 다시 육 반 선수 공 받았습니다. 하지만 패스를 연결해주지 못했군요.
예. 자, 육 반 포메이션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김지수 해설위원?
육 반에는 삼 일 이 포메이션으로 아, 수비가 너무 강한데요, 이거. 하지만 미드, 미드필더가 부족해요. 그래도 공격수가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공격수에는 최고의 공격수라고 불리고 있는 치차리토라고 약간 별명 불리고 있는 김재훈 선수가 나서, 나서기 때문에 공격력에서는 약간의 육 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야구는 뭐 야구와 관련이 없지만 야구는 구회말 투아웃부터라는 말도 있고요. 많은 스포츠 명언이 있지만 이 스포츠는 이 경기를 치르는 자체가 명언입니다.
네, 방금 아주 격돌한 순간 격돌이 부딪혔습니다. 네, 아, 육 반 선수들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 이 반 너무 무너진 것 같은데요.
아, 어, 지금, <laughs> 지금은, 어, 뭐, 뭐 하나요?
어, 뭐 하는 건가요?
아, 다행이네요. 자, 넘겨줄 거면 넘겨주고 넘, 넘겨주지 않을 거면 바로 차내는 약간 수가 필요할 텐데요. 자, 지금 육 반의 골키퍼. 곧 우리에게 슬픔을 안겨줄 수 있는 골키퍼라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네, 다시 이 반 선수 공을 잡았습니다. 네, 패스를 올려주지 못하지만 드로잉
어, 돌파 좋아요. 역시.
자, 좋습니다.
드리, 드리블 아주 잘하는군요.
패스 연결은 아직까지는 이 반이 전형적으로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하지만 아, 긴장감을 놓쳐서 안 되겠죠. 자, 이상승 선수였고요.
네, 다시 패스로 연결해주지 못했군요.
아하! 아, 요, 다행이네요.
하지만 다시 패스 받았습니다.
정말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육 반 공으로 넘어간군요.
자, 이거는 정말 크나큰 위기가 찾아올 뻔했고요. 자, 오늘 키퍼 김재현 선수도 잘 막아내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습니다. 경기 역시 가면 갈수록 뜨겁게 치어오르고 있고 아직까지는 휘슬이 불지는 않고 있지만 언젠가는 옐로카드 나올 수 있고 옐로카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승부를 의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상 그리고 옐로카드 카드를 받지 않는 것, 반칙하지 않는 것도 페어플레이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김지수님.
네, 지금 방금 공 나갔는데요. 이거 헛발인가요? 이거 헛발인지 개발인지 이거 모르겠는데요.
자, 개발은 개발에 있고요. 헛발은 헛발에 있습니다. 저희는 사람발입니다. <laughs> 경기 치러주고요. 자, 아, 자, 패스!
다시 이 반 선수 공 받았습니다. 패스 연결했습니다.
아하, 아쉽네요. 약간은 긴 패스가 연결됐고. 자, 지금 보니까요. 아직까지는 육 반 선수들이 몸이 완전히 풀리지 않은 상태인 것 같고 이 반이 아직까지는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봤을 때 선수들끼리 아직 소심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아직까지는 뭐 코너킥이나 프리킥은 아직까지 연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경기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코너킥 연결 한번 됐었죠. 예. 한번 됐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긴장되지 않고, 아, 코너킥이 없었대요. 뭐 그냥 대충 합시다. 뭐 코너킥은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건 아니죠. 있는 팀은 좋고 없는 팀은 나쁩니다.
박진우 아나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해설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 반 아까 말씀드린 주장은 이상승 선수인데, 이상승 선수는 저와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이 선수는 사실 일 학년 때는 월드컵에 나오지도 못한 선수였는데요.
네, 저도 같은 반이었는데 아, 안타깝게 아, 나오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주장까지 맡네요. 이 반이 선수는 약하지만 경기력은 아직까지 만족스럽습니다.
이상승 선수가 주전에 나간 게 정말 신기하군요.
예, 역시 육 반의 주장은 김재훈 선수로서 이 육 반이 가장 믿는 선수이고요. 축구부로도 뛰고 있고 이 선수가 잘 경기를 치러만 준다면 충분히 육 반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사 반 선수, 이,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 반, 이 반 선수, 네, 공을 아주 여럿이 아주 발음 아주 아, 많이 간, 많이 맞았군요.
자, 역시 이 긴장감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김지수 해설위원도 말을 더듬고 있고 저도 긴장이 되기 때문에 이 말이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이게 저희 뭐 아무도 모르겠지만 이게 바로 즉석 애, 애드, 애드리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수하더라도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순간 다시 이 반 선수 공 잡았습니다. 아, 패스를 이어주는 건가요?
아, 선수가 없네요. 아, 좋, 좋, 좋아요.
네, 패스 이어줍니다.
아, 이게 뭔가요? 아, 패스는 아니었나 싶고 슈팅이었나 싶은데요.
하지만 패스를 이어줄 사람이 없군요.
좀 아쉬운 경기. 아, 벌써 선수들이 체력이 지쳐서 아주 헐떡헐떡거리는 모습. 역시 이날 당시 온도가 약 삼십 도.
폭염 속에서 이 다음날 비가 왔기 때문에 이 선수들에게는 참 슬펐던 날이죠.
아우, 선수들 아주.
그렇습니다. 네, 이 비가 온다 했거든요. 저는 신입니다. 바로 하늘 신이거든요. 여러분들도 믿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안동재 선생님은 뭔가요?
그분은 그냥 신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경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아쉽죠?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요. 경기는 아직까지는 상당히 치열하고, 자, 지금 전력상으로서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고요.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지금 현재로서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네, 지금 선수들끼리 아주 부, 부딪히는데요. 이거 부상당하지,
어허, 너무 너무 아, 그래도 바로 일어서는군요.
어,
슈팅 벗어납니다.
선수들끼리 부상을 당할지 너무 걱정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육 반의 슈팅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이 반의 공격은 상당히 활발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이 선취 득점을 얻는 팀이 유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허!
고 공만 올리고 있는데 이거 정말 어!
아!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골키퍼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정말 멋진 발리슛으로 선제 득점 냅니다. 아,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선제 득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반은 주구장창 슈팅을 때렸지만 골이 들어가지 않았고 육 반은 한 번의 공격 찬스에서 골을 성공시킵니다.
네, 아주 육 반의 단합력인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 선수들 개발입니다.
자, 지금 집중력 싸움에서 이 반은 흐트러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는 아, 지금 공을 잡았어요. 이게 지금 키퍼가 할 일은 아닌데요. 이거는 페널티킥입니다.
이게 뭔가요?
아, 간접 프리킥은 아, 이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간접 프리킥도 아니고 거의 페널티킥 위치거든요. 골을 실점하고 바로 또다시 득점 찬스로 연결됩니다.
어, 이거 육 반 오늘 잘 풀리는데요, 이거.
자, 역시 키커에는 김재훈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긴장됩니다. 여기서 실점한다면 이 반은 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아무리 전반전이라 하더라도 육 반의 수비수를 좀 바꾸면서 플레이도 할 수 있고 공격수 좁힐 수도 있기 때문에요. 자, 준비합니다. 자, 휘슬을 아, 지금 어, 지금 슈팅을 할지 패스를 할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좋아요. 패스 슛!
슛! 아, 아쉽습니다.
아, 아, 수비수가 막아내는군요. 골대도 맞고 수비수까지 맞고 이것은 육 반으로서 너무나 아쉬웠던 상황입니다.
네, 일 타입입니다.
아, 정말 육 반으로서는 김지호 선수의 회심의 슈팅이었고 여기서 골이 들어갔다면 정말 쐐기를 박을 수 있었던데요. 하지만 육 반의 분위기는 역시 이 반의 저 집중력이 흐려질 때 지금 바로 그 상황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다시 이반 선수 공을 받았습니다.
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반은 천민영 선수와 이상승 선수가 거의 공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이고, 스트라이커인 하영진 선, 한영진 선수에게는 공이 거의 가지 않는 모습이거든요. 좀 더 공격수에게 공을 연결해주면서 직접적인 슈팅보다는 간접적인 슈팅이 필요할 듯. 아, 좋아요.
네, 다시 육 반 선수 공 받았지만 골공으로 넘어갑니다.
아, 지금 키퍼가 키퍼 최종화 선수가 아, 상당히 좋은 능력 보여줬고요. 자, 김준수 해설위원님, 과연 이 오늘 경기 아직까지는 육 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후반이 남아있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아직 전반적으로는 후, 전반적으로는 역시 이 반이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후반에는 역전의 기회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지금 슛을 올렸지만 안타깝게 빗나갔습니다.
자, 아쉽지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서서히 달아오는 분위기 속에서도 약간 이 반이 조금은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하지만 육 반으로서는 한 번의 슈팅이 골로 들어가기 때문에 분위기도 상승하고 체력도 올라가는 그런 두 번의 효과가 상승하고 있죠. 바로 나비 효과라는 것인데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이상승 선수는 언제쯤 하강을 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네, 다시 골공으로 연결되는 건가요?
사실 여기에 이현섭 선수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 선수는 털이 상당히 많은 선수로서 오늘 경기도 그런 털은 역시 제모를 하고 온다는 소식이 듣고 있는데, 이런 경기를 치르면서도 이런 얘기도 한번 하면서 재밌게 경기도 봐, 관람하셨으면 합니다.
어, 박진우 선수, 아, 박진우 해설위원님, 아, 박진우 아서, 아나운서님 말 씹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아, 아쉽네요.
어, 뭔가요? 이건 뭔가요? 이거 도대체.
아, 오늘 두 번의 공격 찬스 놓치네요. 하지만 분위기는 이제 육 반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갈수록 갈수록 토끼와 거북이의 싸움이었는데요. 토끼와 코끼리의 싸움을 바뀌면서 저울은 코끼리 쪽으로 이제 넘어간 상태.
그게 아니라 고래와 새우 싸움이 더 낫지 않을까요?
고래와 새우 싸움, 이루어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 고래는 왜냐하면 새우를 다 먹어치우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자, 지금 이 반도 전혀 딸리지 않고, 아, <laughs> 지금 뭐, 아, 아쉽네요.
아,
<laughs> 지금 참 웃기게 경기도 치러졌으면 하겠고요.
드로잉 하는 자세가 정말 특이하군요.
아, 지금 카메라맨 너무 아쉽네요. 공격을 보여주지 않아요. 아, 아쉽네요. 어.
네, 전반 종료되었습니다.
전반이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드로링이 연결되겠고, 전반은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은 모습이고, 아, 지금은 드로잉 상황입니다. 과연 여기서는 골 찬스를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지 경기 긴장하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드로잉 연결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아, 다시 벗어나네요. 지금은 뭐 나쁘진 않은 패스였지만 역시 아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긴 축구장이 아니고 열한 명도 아니고 골대도 이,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 축구처럼 하면 안 되겠고, 풋살이라는 경기는 역시 작게 이루어지는 축구 경기입니다. 축구 경기는 하지만 작게 이루어지는 축구 경기거든요. 그것을 잘 감안해서 두 선수가 이루어집니다.
네, 지금 선수들 아주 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전반전이 종료가 될 텐데요. 자, 이제 전반전 한번 리포트 한번 해보시죠. 김지수 해설위원님, 과연 이반의 공격은 어디서 불안했고 수비는 어디서 아쉬웠다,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반 선수들도 지난번 경기에, 지난번 일 학년 경기와 같이 너무 몰려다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런 점에서는 이반 선수들이 부족하지만 좋은 점에서는, 좋은 점에서는 그래도 이반 선수들 아주 좋은 단합력을 보이는 것 같지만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 육 반도 reporting 해드리겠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되었고 우리는 이제 새로운 후반전을 기다립니다. 예, 후반전 경기 곧 치루지게 되겠습니다. 앞서 육 반 리포트는 전반전 종료되는 바람에 해드리지 못했는데요. 육 반이 역시 공격 찬스는 많이 살리지는 못, 아, 많이 얻지는 못했지만 한 번의 공격 찬스로서 골을 성공시켰는데 후반전에도 그런 모습이 이루어졌으면 하고요. 경기는 역시 후반전에서 치열하게 어떤 모습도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네. 시작.
심판의 해설, 아, 이 심판의 휘슬과 함께 시작되겠는데요.
이반 선수 지금 어디로 차는 건가요, 이거?
아, 지금 초반부터 약간은 아쉬운 플레이. 이제 십오 분 남았지만 육 반이 여유로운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육 반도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되겠고, 이 반은 긴장을 푸는 것보다 긴장을 찾는 것이 좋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 사 반 선수들, 아, 지금 이 반, 죄송합니다. 지금 이 반 선수들 단합력이 떨어져서 지금 팀원들과의 불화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불화보다는 힘든 상태이고 모든 것 일할 때나 공부할 때나 휴식이 필요한데 지금 휴식이 한 오 분 정도밖에 이루어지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말 무더운 날씨고 여름에 경기 치르기 좋기 때문에, 아, 지금 조, 아, 지금 약간 역시 십이 반이 불안, 아, 육 반이 지금 약간 불안한 상태에 있고요. 하지만 이 반 최선을 다하는 모습 상당히 보기 좋네요.
네, 지금 다시 육 반의 골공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육, 자, 육 반 골키퍼 우리에게는 어떤 역할을 해줄고, 만약에 육 반이 올라온다면 십이 반가 경기 치를 텐데요.
육 반 아주 보기 좋아요.
아니, 육 반, 육 반이 올라오면 십이 반과 이 반이 올라오면 십이 반과 경기를 치르는데, 만약에 이 반이 올라온다 그러면 우리가 십이, 아니 그러니까 십이 반이 과연 전력상 앞, 앞서, 앞, 앞서긴 하지만 자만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겠고, 육 반이 올라온다면 골키퍼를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기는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육 대 영이 아니라 영 대 영으로 갈 수도 있는 경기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반 선수 혼자 돌진하려 하지만 파울을 선언받지 않나요?
어, 지금 넘어져 있는데요? 반칙이죠? 아, 반칙 아니, 아니네요.
오,
지금, 아, 반칙이 아니네요. 어드밴스에 전환됐고요. 아, 아쉽네요. 자, 사 반, 아, 이제 육 반의 드로잉 공격으로 연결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 선수들은 점점 독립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반이 현재 경기를 뒤지고 있고 한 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기려면 두 골이 필요하고, 이기려면, 그러니까 이기려면 두 골 필요하고 비기려면 한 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급한 것은 당연히 이 반이에요. 하지만 육 반도 끝까지 노력을 해야 하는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도 이 반 선수들 단합을 보이길 바랍니다. 네, 다시 육 반 선수들의 드로잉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좀만 계속.
네, 다시 육 반 선수 드로잉, 네, 드로잉 연결해줍니다. 네.
자, 모두 긴장을 하고 있고 선생님도 선수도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반의 담임 김선화 선생님, 과연 어떤 지금 상태일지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육 반의 담임이 송현주 선생님도 과연 육 반이 이기기를 바랄까? 이런 <laughs> 당연히 이기기를 바라겠지만 어떤 상태로 이기기를 바랄지도 궁금한 상태입니다. 사실상 감독님이죠? 중원의 지휘자.
네. 아마도 이번 경기에서는 선생님들의 기대가 더 큰 것 같은데요. 어, 선생, 이 대결로 인해서 선생님들이 아마 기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당연합니다. 대한, 어, 지금, 아, 좋은 수비였습니다. 당연하죠. 대한민국과 일본이 경기를 치를 때 축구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과 선수가 떨리는 것 같이 바로 그런 상황이 듯 싶습니다. 경쟁은 선의 경쟁이기 때문에 저든 이기든 상관없습니다. 이, 하지만 자존심이라는 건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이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난 상당히 좋은 수비였죠?
예.
멀리 걷어냅니다.
육 반에 골고, 하지만 패스 연결해주지 못합니다.
아, 헤딩 넘어가네요. 어, 어, 뚫렸어요!
네, 패스 연결해줍니다.
열렸어요! 막아냅니다.
하지만 막아냈습니다.
최종환 골키퍼. 오늘, 아, 우회 활약을 보여주네요.
네, 이 반의 골키퍼.
최종환.
최종학 골키퍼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약간은 지금 이반 수비수 공격진도 약간은 허틀리는 모습이네요. 아, 어. 자, 이반의 볼 던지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이 반의 골키퍼 최종학 선수 아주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김재현 선수가 역시 자기 혼자는 힘들 듯 싶고요. 많은 선수들과 함께 뭐 공격수 김지훈 선수도 있고 김석원 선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를 함께 믿고 경기 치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반의 골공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이 반 선수, 네, 패스를 연결해줍니다. 하지만 사 반, 육 반 선수가 받았습니다. 네, 이 반 선수 다시 받았습니다. 이 반 선수, 아, 하지만 드로잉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겨울의 축제 평창 동계올림픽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거기서 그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자, 스포츠는 하나이고 우리나라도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더 궁금할 게 없죠. 영, 일 대 영. 약간은 보는 이에선 지루할 수도 있지만 이 선수들에게는 정말 피 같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 아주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평창은 확정되었습니다.
아직이죠. 칠월 오일이거든요. 칠월 칠일 자정에 여러분과 함께 평창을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저희는 녹화한 거니까요.
녹화는 무슨 재방송입니다. 자, 경기와 상관없는 말은 잠시 물러가고 이제 경기에 또다시 집중해야 될 텐데요.
네.
자, 오늘 키퍼에게 막 가는 공이 약간 육 반은 없네요.
네, 육 반의 골키퍼가
자, 김재환 선수인데요. 예, 아직까지 많은 걸 잡지 못하고 있고 지금 골킥보다는 던지를 <laughs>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팔 운동을 많이 했나봐요, 이거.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름에서 재밌는 선수는 어, 이상승 선수겠죠?
네.
아, 아쉽네요.
아, 아쉽습니다. 이거,
자신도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 선수들 아주, 이번 선수들 이거 점점 자신의 능력을 점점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쉬워요.
이거,
하지만 시, 약간 시간은 모자라다 싶고요. 자, 이상승 선수의 말을 끊다 말았는데요. 자, 동생 이름은 이하강이 아닌가라는 의문심도 갖게 만드는 이름입니다.
어, 이거 이름 너무 참신한데요, 이거.
<laughs> 예, 그래서 다시 구장으로 넘어갑니다.
네, 다시, 어, 이 반 선수, 아,
어허, 아, 좋았어요. 수비가 오늘 육 반 선수는 상당히 깔끔하게 되고 있네요.
이 반 선수 후반으로, 후반으로 갔을 때 보니까 너무 멋진데요, 이거.
예, 그렇습니다. 약간 육 반이 역시 골을 지켜야겠다는 그런, 아, 헛발이 아쉽죠. 오, 지금 공간 패스 좋아요.
다시 이 반 선수, 아,
아, 뺏기나요? 뺏기네요. 아, 몸소 처리합니다. 아, 하지만 육 반의 공으로 넘어갑니다.
드로잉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선수 점점 멋진 모습을 보입니다. 이거 보면 볼수록 블랙홀 같이 빨려드는군요.
아, 그런 표현도 할 줄 아시나요? 상당히 좋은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에 이제 브라질 올림 월드컵이 열릴 텐데 과연 이 선수들 중에 그 나라에 갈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아마 저희 장에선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현실이니까요. <laughs> 자, 욕먹을 수 있는 멘트였고요. 자, 일단은 역시 오늘은 코너킥, 프리킥이 많이 나오지 않는 상황. 역시 육 반의 한 번의 결정력이 아직까지는 육 반의 승리가 승리의 여신은 다가오고 있다. 하지만 아직은 경기 시간은 약 오 분 정도, 약 삼 분 정도 남았다. 그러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 안, 안 하겠죠?
네, 아마도 이번에 포기하지 않는 그런 의지만 보인다면 이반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 다시 이, 이길 수 있는 것보다 이, 지, 지는, 지지 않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두 팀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자, 자, 음, 어!
어, 스로잉으로 연결해줍니다. 다시 이반 선수와
아쉽네요.
제가 잠시 흥분했군요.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이반 선수 이거 너무 멋진데요, 이거.
너무 멋진 것보다는, 자, 얼굴 안 멋있지만 몸은 멋있네요. 자, 열렸어요.
아, 아쉽습니다.
아하.
이거 다시 이반 선수.
걷어냅니다. 키퍼죠. 추정화 선수가 과연 어디까지 공을 보여줘요? 원패스를 할지 골킥으로 멀리 차낼지. 자, 자, 김지수 해설위원님, 혹시 최고의 사랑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네. 네, 당연히 보죠. 요즘 최고의 사랑 얼마나 유행했습니까?
자, 끝난 얘기는 그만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네.
자, 티비에 나오지 않은데 머리를 방금 싸는 모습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아.
자, 코너킥으로 하면 되겠는데요. 오랜만에 코너킥인데요. 올랐습니다.
좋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거.
아, 아쉬워요. 자, 이 반의 드로잉이죠? 아, 육 반의 드로잉이군요. 맞지 않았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 점점 흥미진진해지는데, 이거.
자, 시간이 점점 흘러가고 있고 경기는 육 반 쪽으로 좀 기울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멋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될 때입니다. 자, 수비수 한 명 있고요.
네, 다시 이반 선수 공 받았습니다.
아, 나가지 않았나요? 나갔지요? 육 반의 드로잉이 아니라 이 반의 드로잉이죠?
네, 육. 어, 이거.
그렇습니다. 좋아요.
이반 선수 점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 하지만 다시 드로잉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예, 경기 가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고, 하지만 이 반이 약간 체력상에서 뒤처져 있고요. 약간 너무 힘들어 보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 시간이네요.
네, 다시 이 반 선수 공 잡았습니다. 다시 패스를 이어줍니다. 하지만 육 반 선수에게 뺏깁니다.
아쉽네요. 아쉬워요.
다시 공으로 간 안타깝습니다.
아, 좋아요. 열었어요. 아, 좋아요.
패스 연결해줍니다.
야, 좋았어요. 아, 지금 약간 슈팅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다시 패스를 연결해주고
아, 좋은 들어. 아, 패스 좋아요.
육 반 선수들 단합력 좋아요.
패스 좋아요. 음, 좋았어요. 오늘 육 반의 상당히 모습이 약체라고 평가됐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이에요.
육 반의 이런 강한 모습 점점 이 반 선수들 기에 누그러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축구, 스포츠 모든 경기는 선수로도 하는 것이지만 선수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땀과 눈물이 만들어낸 결과, 오늘 경기도 그런 결과가 예상됩니다.
네, 이제 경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아요. 와, 오늘 고전분투 해주네요, 최정환 선수.
네, 다시 육 반 선수 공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반 선수에게 갑니다.
어허, 자, 공을 찼어요.
이 반 선수 다시 두, 이어갑니다.
찼어요.
네, 하지만 바로 앞에서 뺏기는군요.
아, 아쉽습니다.
다시 어!
오, 아, 아, 골대를 맞춰!
와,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골대를 맞추는군요.
이거. 아이고 제,
아, 정말 아쉽습니다.
아이고 제가, 어,
골키퍼, 아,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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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반 최고의 공격 찬스였고 골키퍼는 가슴을 철렁 내려 앉습니다.
이거 제가 눈물이 나는군요. 이거. <laughs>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거. 아, 육 반 선, 육 반 선수들 강철 같은 수비로 막아냅니다.
아, 이거는 너무나 아쉽고 경기 끝납니다. 육 반 승리. 이제 육 반은 십이 반과 경기 치릅니다.